옛사람들은 문집을 만들어 자신의 사상을 후세에게 전달했는데요. 안동의 한 80대 노인이 컴퓨터 홈페이지에 자신의 학문과 예술의 세계를 올리는 인터넷 문집을 만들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안동민속박물관에서 가훈 써주는 할아버지로 유명한 권영한씨. 할아버지는 15년째 관람객들에게 붓글씨로 가훈과 조상의 명언을 써주는 봉사활동을 펴고 있습니다. 34년 동안 수학교사를 지낸 권씨는 그동안 재미있는 이야기 수학과 한국 사찰의 주련, 이백시선집 등 수학과 불교, 유학과 관련된 책자도 수십 권이나 펴냈습니다. 할아버지는 특히 자신이 개설한 인터넷 홈페이지 속에 서예와 묵화 작품은 물론 유교와 불교 문화 등을 한자 원문과 함께 싣는 인터넷 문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올해 84살인 권 할아버지는 문집을 만든 옛사람처럼 인터넷에 자신의 작품과 학문의 세계를 올리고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기를 원했습니다.
옛날 어른들은 문집을 남겼는데 나는 컴퓨터 속에 내 일생에 모두 작업했는 것을 다 그 속에 이어서 남겨 우리 후손들이 볼 수 있게 하려고.
인터넷에 올려진 작품은 젊은이 못지않은 열정으로 할아버지가 직접 사진을 찍고 편집 과정을 거친 것들입니다.
젊을 때부터 타이프라이터나 워드 프로세서를 했는 때문에 컴퓨터를 접하기가 별로 어렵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들도 조금만 노력하면 컴퓨터에 쉽게 접속할 수 있지 싶습니다.
이러한 인터넷 문집은 컴퓨터를 할 줄 아는 사람이면 누구나 만들 수 있고 또 누구에게나 쉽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특히 논어, 맹자 그리고 각종 한자 식구도 누구나 복사할 수 있도록 개방되어 있습니다. 권 할아버지는 남은 인생 동안 전통 문화 연구와 교육에 힘쓰고 인터넷 문집을 더욱 확대해 후학들에게 자신의 학문 세계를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호영입니다.
많은 사람들한테.